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그 구원자의 이름까지도 밝혀주셨습니다. 문제는 이 사람, 고레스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사야, 지금 예언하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보다 무려 백오십 년 뒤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더구나 페르시아의 왕입니다. 사실 이처럼 먼 훗날 사람의 이름까지 언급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그가 페르시아의 왕이라는 것, 그래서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정복한다는 것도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의 수도만 살펴봐도 둘레가 무려 구십 킬로미터나 되는 거대한 성입니다. 이 성을 지키기 위해 성벽을 건축했는데 두께가 무려 삼십 미터나 되었고 성벽의 높이는 약 백이십 미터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성벽이 이중으로, 이중으로 되어 있었다고 하죠. 또 유프라테스 강이 바벨론 성을 지나는데 바벨론은 이 유프라테스 강을 잘 이용해서 성 안으로 흘러서 항상 물을 공급할 수 있게 했고요. 요, 이 유프라테스 강이 성 주위로 흘러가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성을 불법적으로 침입하려고 하면 강을 건너야 했고 백이십 미터 높이의 성벽을 넘어야 하고 또 성을 하나 더 넘어가야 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엄청난 성을 고레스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점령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으셨고 고레스의 오른손을 붙들어 주셔서 가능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바지가 흘러내리니 꼼짝 못하는 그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약속하셨죠. 하나님께서 성문을 활짝 열어서 그 막강한 그 난공불락의 성도 아무 짝에도 쓸모없게 만들어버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고레스에게 기름을 붓는다 말씀하셨는데 히브리어로 메시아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특별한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 구원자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메시아는 구원자라고 하는 말로 발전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방 나라 페르시아의 왕인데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이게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로 인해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먼 이방의 왕을 구원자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온 세상을 그 뜻대로 통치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준 것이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자, 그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친히 세상에 오셔서 세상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고레스로 예표를 삼으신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 예수님이십니다. 사실 이것도 당시 사람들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되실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요 크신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아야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찾아오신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건져주시고 지켜주시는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